올해 수능은 코로나19 속에 치러진 두 번째 시험이자 문과와 이과를 통합해 치른 첫 시험입니다. 전반적으로 어려웠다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변별력이 확보됐다는 평가가 주를 이룹니다. 김도윤 기잡니다.
코로나 속 두 번째로 치른 수능, 문과와 이과를 통합해 치른 첫 시험으로 난이도는 대체로 어려웠다는 평가입니다. 국어와 수학 영역 모두 1등급 커트라인이 원점수 기준 80점대로 예상됐습니다. 다만 올해는 국어와 수학의 선택 과목이 생기면서 가채점과 실제 점수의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수학이 변수로 문과와 이과 구분이 없는 만큼 높아진 난이도는 문과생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올해 입시에서 전국 21개 주요 대학의 정시 모집 비중이 최대 40% 안팎까지 늘면서 수능의 중요성이 더 높아진 만큼 정시에서 이과생들이 상경계열 등 문과로 교차 지원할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한편 대부분의 대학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거나 자가격리 중인 지원자라도 응시 기회를 주는 만큼 해당 대학에 문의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방역 수칙을 준수해 혹시 모를 불이익에 피해를 받지 않는 겁니다.
지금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전국적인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학 일정도 남아있고 해서 각별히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에서도 마지막 대학 일정까지 여러분들 안전을 위해서 방역에 관한 모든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이달 22일까지 정답에 대한 이의 신청을 받은 뒤 오는 29일 확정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후 수능 성적은 다음 달 10일에 수험생에게 통보됩니다. HCN 뉴스 김드리입니다.